상대 D팀원들 때문에 시야 방해는 그건 우리 어떻게 하라는 거지?
네. 그 대전 안 하는 분은 빠져주세요, 옆으로.
아예 빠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, 잠깐만.
그렇죠. 이렇게 해야지. 어, 바로 하는 거야?
잠만.
자, 왜, 아, 진짜, 나 진짜 미치겠다.
팀이 의뢰되었습니다.
그냥 진행하세요. <laughs> 나 진짜. 내가 이래서 말하는 거임.
<laughs>
이건 도대체 뭐.
아니, 그냥 진행하자.
내가
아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내가 진짜
일단 데스퍼팀.
데스포님이,
미쳐버리겠다.
데스퍼팀. 아, 맞다. 퇴사.
그냥 점령 하는 거, 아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
아.
자, 데스포팀이 지금
팀이
<laughs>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
동의를 정했습니다.
너 해.
아까 거는 유효한 상태로 데스포님이 3kill 시작한 상태고, 나머지는 목숨이 하나씩 총 두 개인데 그 세 분은 이제 한 목숨이야.
어, 어. 그럼 이제 네가 얘기해줘, 쟤네들한테.
어.
어, 얘기해주고 와.
지금 내가 말했잖아. 지금 팀장님들한테.
아, 그럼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위에 팀장 채널 내가 니네 올라오라 했지 안 올라왔지?
아니,
아, 나 가지 말랬어, 내가 옐로우한테. 네가 얘기하고 올 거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원래 이거 <laughs> 자, 지금
근데 이렇게, 아, 팀장들이 알아서 하겠지.
아, <clears throat>
상당히 근데 <coughs> 1대1인데 금방 끝나네. 거의 이제 한 대치전으로 한 1분은 버텨야 되는데.
아 하세요.
근데 저희가 원래 섬멸전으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?
Mic off. Mic on.
그러니까.
그거는 아니 선멸 그거는 애초에 연습 모드로 하면 다 처음 필요 없어.
섬멸 연습 전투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무거나 해도 돼. 그 제발 좀 상관없는 부분을 키울 필요는 없어 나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왜 이렇게 까다로워.
<laughs> 아니, 너무 귀엽다, 근데 이거 어떡하지? 아이고.
<laughs> 메르시드. 아, 그럼 이거 그냥 들어가는 순서는 상관없는 거예요? 그럼 자기네들 안에서, 팀 안에서 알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?
음.
아, 그럼 되게 헷갈릴 텐데. 누가 한 번 죽고 누가 두 번 죽었는지.
그치, 헷갈리죠, 이게.
알아서 하겠지?
악의 꼬락지님 지금 2kill 했어요, 일단.
누가 죽었는지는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겠죠?
양심껏 하십니다. 아마도, 예, 양심껏 하겠지, 솔직히.
그러겠죠? 문제 생기면 난 모른다.
자, 역시
아 하세요.
나 지금 어느 팀이 이기고 있는 건지도 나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말을 못 하겠어.
<clears throat>
솔직히 나도 잘 몰라. <laughs>
아, 진짜, 진짜 또라이냐고, 진짜!
아니!
아, 진짜 저 새끼 어떡하죠, 진짜.
근데 그거 알아요?
클리어.
저희 벌써 지금 9시 30분 다 돼가거든요?
그러니까.
아, 근데 어쨌든 이것만 끝나면 준결승까지는 끝내는 거 아니야?
그치.
그치.
자, 일단 이거 TIKTOK님이 잡은 다음에 포즈 한번 걸어.
야,
아, 일단 잡은 다음에 포즈 한번 걸어.
저 두 사람 잔 다음에?
일단 잡은 다음에 포즈 하나 걸어. 포즈 걸어. 포즈 걸어, 포즈 걸어.
걸음. 저 물음표 친 거는 왜 건 거임?
이거 팀 토너먼트를 아직 준비하려면 좀 세팅을 더 했어야 되네.
지금 저쪽 팀에서 CL님이
그냥 밖에서요?
저한테 설명해 주는데 지금 한 바퀴 다 돌았고, TIKTOK님이 저쪽 처음이고, CL님이랑 앰플님 죽었답니다.
아, 상관없어.
오케이.
오케이?
그리고 잠깐만. 본인 목숨.
경기 진행시킬 때 말하셈. 어시영.
오케이.
네.
거의 다 하나씩 돌아갔네.
다시 진행합니다.
아, 그럼 레드팀이 한번
상당히 근데 이걸 중계할 필요가 없는 게 너무 빨리 끝나버려. 그래서 중계하려고 했거든 내가.
좀 그렇죠.
<laughs>
나오세요. 김대한 나오세요.
<laughs>
나오세요. 이거 하자 했던 김대한 나오세요. <laughs>
아, 근데 진심으로 내가 이걸 할 때 있잖아.
어.
엄청 오래 걸린다고.
그래?
아, 지금 TIKTOK님이 다 잡고 있어요.
그렇구나. 정말 빨리 끝나는걸?
Mic off.
그건 알겠어. TIKTOK님이 다 잡고 있고, 깔끔하게 스프레이까지 뿌려주셨고.
Mic on.
블루팀이 이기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CL님 목숨 끝났고, 또 아까, 그죠.
네네. 앰플님 끝났고, 방금 트렌님 끝났고.
그러면 3명 남은 거죠, 레드팀에는.
다 한 목숨씩 남은 거지.
그쵸, 그쵸.
이제 몇 명 죽었고.
아니, 기억이 안 나.
와, 진짜 잘한다.
틱톡님이 다 캐리한다.
톡톡님이 다 한다.
진심. 칙스님 혼자서 다 하네. 다른 사람 할 기회가 거의 안 나오네.
와,
와! TIKTOK님이 다 하고 있는데, 지금?
자, 모두 끝난 거야.
진짜 한 명 남았나요, 레드팀에 그러면?
<laughs> 다시 뭐.
아, 끝이에요?
끝, 끝.
이거 너무 <laughs>
팀.
아, 김대한 나오세요.
아하, 죄송합니다.
김대한 나오세요.
팀토너, 제스퍼팀, 승리하셨습니다.
승리. 승리, 승리.
축하드려요.
너 뭔가.
결승은